안녕하세요. 매일매일 건강해지는 습관 무병장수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구일은 세계 소화기학회에서 지정한 세계 장 건강의 날이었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나 싶지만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신체 전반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신체 기관입니다. 장과 뇌 사이에는 연결되어 있어 장의 건강 상태가 기분, 인지 능력, 수면 등에 깊은 영향을 미치죠. 이러니 지독한 변비에 걸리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겁니다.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가도 변은 안 나오고 화장실에 앉아있는 시간은 길어만 지고 속이 불편하니 방귀는 자꾸 나오는데 입맛도 없고 배까지 볼록 나와 보기도 싫죠. 어쩌다 한번 시원하게 변을 봐도 또다시 뱃속 변이 모이고 모이는 터라 개운한 날은 고작 하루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사실 생명에 즉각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워낙 스트레스가 큰 탓에 좋다는 약도 먹어보고 밥을 잔뜩 먹어보기도 하고 유산균도 챙겨 먹어보지만 효과는 미미할 뿐입니다. 이럴 때는 약이 아닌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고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까지 곁들여야 만성 변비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긋지긋한 변비에 대해서 그리고 좋은 음식과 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국가건강정보포털에 따르면 변비는 의학적으로 배변 횟수가 비교적 적거나 원활한 배변 활동이 힘든 경우 삼에서 사 일에 한 번 미만인 경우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실 변비는 크게 대장종양, 대장협착, 대장염, 탈장, 매독, 치질 등 치료할 수 있는 명확한 질환이 있는 원발성 원인과 명확한 원인을 알기 어려운 이 차성 원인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차성 원인이란 사실 생활습관의 영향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이 생활습관 안에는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 단 하나를 바꾼다고 쉽게 좋아지지 않는 것이죠. 변비가 심해지면 불안 증상, 항문, 직장의 폐쇄감, 단단한 변으로 인한 항문 손상 등이 일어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장염전증, 장폐색이 일어날 수 있으며 장천공, 즉 장에 구멍이 뚫려 복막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변비가 발생한다면 적극적으로 식습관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변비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물. 가끔 배변을 보고자 음식을 잔뜩 먹는 분이 계신데요. 오히려 이런 습관은 장 운동을 해쳐 배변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음식으로 밀어낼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물을 마시는 습관이 먼저 필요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대장 관련 질환이 없는데 변비가 있다면 변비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 수분 부족입니다. 실제로 대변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염분을 조금 줄이고 흡수가 잘 되도록 따뜻한 물을 습관적으로 마셔주는 게 좋은데요. 그렇다고 물을 너무 급하게 많이 마시게 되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갈증을 제거하는 다른 음료는 줄이고 물을 천천히 늘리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사과. 수분과 식이섬유를 많이 포함한 과일은 장 운동에 도움을 줘 변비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사과는 구하기도 쉽고 섬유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사과 백 그램당 섬유질은 무려 사에서 사 점 오 그램이며 특히 사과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우리 소화 건강에 큰 이점을 줍니다. 하루 사 그램 정도의 섬유질은 권장량의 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또한 해당 섬유질의 삼분의 일은 펙틴이라 불리는 용해성 섬유질입니다. 펙틴은 장에서 박테리아에 의해 빠르게 발효돼 단쇄 지방산이라는 것을 형성하고, 이는 우리 장으로 물을 흡수시켜 대변을 부드럽게 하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미국 국립의학도서관의 임상실험 결과에 따르면 변비 환자 팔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펙틴이 변비 증상을 완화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고구마. 고구마 역시 우리가 쉽게 구해 먹을 수 있고 또 섬유질이 풍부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비슷한 감자보다 월등히 변비 치료에 훌륭한 효과를 지니는데요. 일반적인 고구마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사 그램 정도이며 고구마 속에도 사과와 비슷한 수용성 펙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국 암학계 연구에 따르면 변비로 고생하는 백혈병 환자에게 고구마를 지속해서 먹이자 유의미한 개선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번째, 키위. 사과나 고구마보다 자주 먹는 과일은 아니지만 변비로 고생 중이라면 고민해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키위에는 사과보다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식이섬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풍부한 비타민씨는 단순히 변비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죠.
다섯 번째, 다시마. 일반적으로 변비에 좋다고 알려진 양대산맥 음식이 다시마와 양배추입니다. 다시마에도 식이섬유가 있지만 다른 야채의 식이섬유와 달리 당질이 들어가 있는 식이섬유인 알긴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긴산 성분은 우리 몸의 수분을 흡수해 최대 이백 배까지 팽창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장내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무르게 만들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숙변까지 제거할 수 있죠. 또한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는 만큼 오늘부터 다시마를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섯 번째, 바나나. 쉽게 구하고 다양하게 조리해서 먹고 탄수화물도 많이 들어있어 다이어트를 하거나 운동하는 사람도 즐겨 먹는 게 바로 바나나입니다. 잘 익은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것은 물론이고 함유되어 있는 올리고당의 경우 장내 유익 유산균을 증식시켜줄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신다면 변비 완화는 물론 포만감으로 다이어트까지 진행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하는 것이 덜 익은 바나나를 먹는 것입니다. 덜 익은 바나나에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오히려 변을 딱딱하게 만들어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양배추. 양배추가 변비에 좋다는 걸 모르는 분은 얼마 없을 겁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장은 물론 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야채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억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일반 양배추보다 적양배추가 훨씬 변비에 좋다는 사실. 적양배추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대장의 노화를 막고 운동성을 증가시켜 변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칼륨도 양배추보다 훨씬 많이 포함되어 있어 장의 독소 배출까지 도와줍니다. 양배추는 삶거나 데쳐서 반찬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되도록 생으로 먹거나 차라리 즙으로 드셔야 섬유질을 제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브로콜리, 무, 우엉, 배, 또 우리가 자주 먹는 김치나 장 같은 발효식품이 변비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대로 변비에 좋지 않은 음식도 많습니다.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술과 카페인, 소화에 오랜 시간이 걸리는 밀가루 음식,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육류와 튀김, 또 탄닌이 들어간 감, 밤, 녹차, 자두 같은 것은 변비가 심하시다면 되도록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변비에 좋은 운동. 일단 자주 움직이는 것 자체가 장 건강에는 도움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가벼운 자세로 변비에서 탈출해 봅시다.
첫 번째, 허리 비틀기. 스트레칭 역시 가벼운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선 자세로 어깨 간격보다 다리를 조금 더 벌려주세요. 이후 양손을 깍지 낀 채로 손바닥은 하늘로 향하게 뻗으신 뒤 골반을 크게 좌우로 빼며 스트레칭 하듯 움직여줍니다. 복부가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두 번째, 복식 호흡. 복식 호흡은 인도의 요가의 기본이라고 할 만큼 아주 오랜 시간 인간의 신체, 정신 건강 단련에 도움을 줬습니다. 먼저 복식 호흡을 잘 체크할 수 있도록 서서 양손을 배에 올려주세요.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데 복부에 공기를 꽉꽉 채워넣는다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자세가 완료됐다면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복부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세 번째, 활시위 자세. 마지막으로는 조금 어려운 자세를 배워볼까요? 활시위 자세는 척추를 교정하고 장 운동을 촉진시키는 운동입니다. 먼저 바닥에 편안하게 엎드려 누운 뒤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활처럼 허리를 휘어 등 뒤로 양발을 잡아주세요. 이후에는 얼굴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 아랫배만 바닥에 닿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자세가 완성되었다면 이제 앞, 뒤, 좌우로 살짝살짝 몸을 굴려주듯이 움직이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변비에 좋은 다양한 음식과 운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살면서 변비보다 심한 중환병이 많다고는 하지만 만성 변비의 스트레스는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알기 어렵습니다. 오죽하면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는 게 인간의 복이라고 할 정도죠. 오늘부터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길들이고 화장실에서 다리 저릴 일 없는 그런 쾌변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무병장수였습니다.